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눈도 내리고 추운 겨울날입니다. 이렇게 담장 너머에 큰 나무가 있는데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열매들이 익어갖고 주렁주렁 달려있고 그 나무 밑에 여기 길바닥에 보면은 이렇게 열매 씨앗들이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. 많이 보셨을 겁니다. 유심히 보겠습니다. 바로 참죽나무 열매 씨앗입니다. 이 참죽나무는 봄철에 어린 수는 채취해서 나물로 해서 먹고 전초는 약재로 사용합니다. 요즘같이 이렇게 겨울철에 이 떨어진 열매 씨앗을 한방에서는 향춘자라고 해서 말려가지고 말린 것 삼 내지 구 그램을 달여서 복용하기도 하고 분말 내어서 복용도 합니다. 여 보십시오. 이 열매 씨앗 몇 개 주었습니다. 참죽나무가 하도 커서 떨어진 여기 열매 씨앗만 해도 꽤 많습니다. 이 참죽나무는 어린 수는 나물로 하고 또 나무 껍질이나 뿌리 껍질은 춘백피라고 하고 잎은 춘엽이라고 하고 이 열매 과실은 향춘자라고 하고 또 수액은 향첨류라고 해서 모두 약재로 사용합니다. 이 참죽나무 열매 씨앗에는 비타민이나 무기질 또 탄수화물 등 풍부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어서 관절염이나 류마티스 관절염 또 풍을 없애주고 통증을 완화시켜주면서 풍습성 관절통에 아주 특효입니다. 오늘은 참죽나무 열매 씨앗이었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